간식 갖고 왔어. 오, 진짜 메로나 맛 난다. 제 거는요? 아, 그걸 왜 먹어! 아, 꺼져! 진짜 싫어. 심심한데 투수들 저거나 할까? 아니, 고로시가 아니라 그 이야기 주제 정하는 거 있잖아. 정했는데 노잼이면 어떡해? 그 뭐 다른 걸 넘기면 되죠, 뭐. 우리 무슨 얘기 해볼까요?
형 진짜 미안한데 나 하부 중이야.
응. <laughs> 아니, 하부 중에 방송 채팅도 친다고?
그런 의미로 여친 내가 왜 못 사귀는 걸까?
오! 혹시 몇 살이에요? 몇 살임?
28.
28이라고?
잠깐이 2년?
아, 2년 동안 쉰다고? 에이, 2년은 뭐. 제 잘생김. 잠깐만, 둘이 친구예요? 실치님, 제가 생방에 데리고 왔어요. 아니.
아니 근데 실친 둘이서 순망님 방송 보고 만나면 뭔 얘기함?
그니까.
오늘도 멍청하지 않냐?
<laughs> 야, 너 나와! 아니, 그래서 님이 생각하기에 님 왜 여자친구 못 만나는 것 같은데 그냥 물어볼 거 없어서 그거 물어본 거 아님? 제 잘생겨서 여자친구한테 번호 따여서 사귀고 그랬어요. 제 술 먹고 선생만 하고 뒤에 걸 안 해요. 친구의 증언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어지럽네.
이거 기만자 아니냐 얘들아? 할 말 없어서 저는 왜 여자친구 못 사귈까요 해놓고 옆에서 친구가 저 새끼 선생만 하고 사귀지는 않아! 막 이러고 있는데? 이거 실친으로서 말해도 됨? 뭔데? 실친 증언 한 번만 들어보자. 님 성격이 애새끼라서 못 사귀는 것 같다는 실친분의 증언이 있어요.
제가 애새끼인 건 맞지만 얼마나 애교쟁인데.
아, 애교 시켜보죠. 어? 우리가 하는 애교 한번 볼까?
애교를 시켜본다고요? 당사자의 의견은?
그러게 누가 그렇게 비틱질을 하래요. 애들 개빡치게. 자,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들으니까 짜증나네. 아,
네, 안 들리세요?
아니요, 잘 들려요.
왜 들릴까요? 안 들렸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서 님은 애교가 없고 님이 애교가 많다고.
아, 갑자기, 아, 머리, 두통, 치통, 그리고
생일통
지랄을 해라, 지랄을 아주.
복통까지. 미쳤.
어딜 도망가? 에이, 빠르게 하나만 하자. 애교 생성기 돌려드림.
전 제가 얻는 게 없어요.
어디 갔어? 이 단어 하나 골라주시죠.
나나려는 이름이에요?
네.
상업제? 입니다.
이거 본명 아니야?
네, 분명 미친놈아. <laughs> 저기요, 선생님. 저 그러면 곤란해요.
이거 하시면 되거든요. 이거 화면 보이세요?
저 어르신, 저 죄송한데 지금 삼간 아, 잠시만요. 와, 와, 나 봤음. <laughs> 나 잠깐 봤음.
아이, 할 수 있죠.
아니, 저 여러분, 전 제가 얻는 게 없다니깐요.
아니지. 귀틱질 오지게 해가지고 지금 업보 쌓여가지고 지금 크리티컬 터진 거거든요.
아니요, 저 죄송한데 업보가 아니고.
자, 얘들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이가 애교할 거래. 조용히 해. 얘한테 딱 맞는 기척.
잠깐만요. 아니, 안 하면 그만 아님?
오, 지금 이 모든 거를 사람들이 님 애교 하나 보려고
야, 나갔냐? 방송 나갔냐?
계세요. 열심히 그거 하고 계시거든요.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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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하고 있음.
강퇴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그래, 내가 10분 배 한 번만 해줄게. 해봐요. 내보냈음.
잠시만요. 아. <clears throat>
<laughs> 내가 왜 애교할 때 정 굽는지 알겠지?
예? 아니, 저랑 순망님은 다르죠. 전문 스트리머인데.
자, 이가 하는 기척은 바로
아. 세계 최강 귀요미는 바로 나야. 뿌이.
저 한마디만 함. 강퇴된다고 방송을 못 보는 건 아니에요.
윤키신킬 베네도 보이고 들리는데 키키으.
즐겁다. 즐겁다. <clears throat> 자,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악질이다. 아, 우리 이번에 무슨 얘기 해볼까요?
일단 애니 스승 순망님 감사하단 말씀 먼저 드리고요.
<laughs> 내가 왜 애니 스승이야?
힐링 중임 애니 보면서.
아, 지금 애니 보면서 힐링 중이시라고. 지금 뭐 보고 계세요?
스파이 패밀리.
아, 스파페. 스파페 재밌지. 그래서 열심히 요새 잘 보고 계시네요. 애니 추천해주신 걸로.
근데 야스신 왜 안 나옴?
미친놈아.
순망이 추천해준 건 야스신 나오던데 전부.
뒤질래? 아니, 님. 님? 자, 다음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우리 이번엔 무슨 얘기 해볼까요?
다음 해가 일한 지 3년 차인데.
응, 3년 차. 뭐 이직 이런 거 고민하고 계신가요?
마저 채우고 이직할까요? 아님 최대한 바로 이직할까요?
워라밸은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네요.
워라밸?
방금 저 단어에서 뭔가 화가 느껴진 건데 착각이겠지?
7시 반 출근 4시 반 퇴근인데 보통 8시까지 야근해요.
퇴근!
8시 반 퇴근인데 8시까지 야근한다고? 수당이 얼만데요?
연 3100이긴 한데.
도망가라는데? <laughs> 애들이 도망가래요. 3,100으로 왜 그렇게 일함? 소갈 임금인 것 같은데 도망가야 됨. 자, 그럼 내가 투표 하나 해줄게. 도망가야 한다. 아니다. 거기 있어라. 투표해줘. 자, 도망가야 한다가 20명, 아니다. 거기 있어라가 1명이거든요.
수많은 관심 감사합니다. 포트폴리오 여기저기 찔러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다음 이야기 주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녹차님 뭔 얘기할 거임?
요즘 편집 5년 정도 하고 있는데
아니 미친, 너 편집 고민을 왜 여기서 얘기해! 내가 네 사장이야 이 새끼야!
사장님이 가끔 무서워요.
야, 내가 뭐가 무서워! 야, 너 말 똑바로 해! 님도 이직하죠? 순망이 형 나가 있어. 아니, 나봐, 제가 먼저 나한테 시비 걸었다니까?
그래서 일 말고도 연애를 해보고 싶은데.
<gasps> 연애 고민? 근데.
아, 이건 사장님께 물어볼 게 아니었네요. 하하.
아니, 씨댕, 너 싸울래, 나랑? 근데 녹차님 주변에 여자가 없음.
사장님 나빠요. 그래서 연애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지금 상황으로는 동호회를 가거나 아니면 차라리 게임을 해. 야, 내 큰들님들 싹 다 로스트아크하다 여자친구 사귀어가지고 나 유기하고 열심히 연애하고 계시잖아. <laughs> 아니, 잠깐만. 그 와중에 나 게임 15년 했는데. <laughs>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할까? 다음에도 이렇게 할래? 이거 한 2주에 한 번씩 해도 재밌을 듯. 좋아요. 그러면 다음 주에도 하고 이걸 뭐라고 부를까? 트수 매달아놓고 저채탁이라고 아까 누가 그랬거든. 그런 거 말고 뭔가 좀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있지 않을까? 순망이의 위험한 초대석. 왜 위험해야 돼? 왜 위험해야 돼? 그냥 우리 그냥 하면 안 돼. 왜 위험해야 됨? 일단 위험함. 어떻게 고르시당할지 몰라서? 아무튼 그러면은 다음부터는 순망이의 고로시 특등석, 순망이의 고로시 특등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냥!